네, 저 돈을 몰라요.
그런데 이게 다찌는
네.
금액이 반, 반으로 해야 반만.
여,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저 반다찌.
다치? 반다치. 에, 그게 무슨 뜻이에요?
이 반다찌라는 게 다찌, 원래 다찌인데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가격을 절반 가격 해갖고 반다찌. 말 그대로 반, 저 가격을 반, 반다찌.
아, 아, 반다치. 반다치.
들어가시죠.
아, 네, 먼저 들어가세요.
시죠.
제가, 아, 예, 앉으세요.
분위기가 어때요?
아니요, 그냥 평범한 식당 같아요.
예, 식당이에요.
다른 데랑 예, 별 차이 안 나.
예.
근데 다치 식당에서는 음식이 그냥 정해져 있는 대로 오늘 메뉴는 이런 거면 그냥 그거 먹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게 술 양에 따라 안주가 나옵니다. 이게. 한 병, 한 병 시켜놓고 왜 저는 저 안주 안 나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예.
아. 그러면 술을 더 많이 마시는 사람한테는 안주가 더 계속, 술꾼들한테는 이거 최고네요.
예, 안주 계속 먹습니다. <laughs> 최고지요.
어? 최고지요.
그리고 이게 뭐 저도 오늘 마르코 형이 오늘 집에 안 간다 해가지고 제가 오늘 특별히 모셔온 겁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그리고 원래 동네 사람한테 안내를 받아야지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오늘 마르코 형이 일을 하고 있는데 우연찮게 만났습니다. 스카 굴구이를 제가 대접했는데 형이 되게 맛있대요. 너무 맛있어서 진짜 집에 안 간답니다. 네, 살려주세요.
네.
다치가 반다치가 기본적인 안주입니다. 이게 드시라고요.
네, 제가 한잔 드릴게요.
오, 건강이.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형님 이거.
아, 아, 예. 아, 아가 테네모.
<laughs> 이거 이거. 근데 이게 오늘 방송한 이대로 계속 먹는 거 아닙니다. 철에 따라 사장님 마음대로 안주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전복 소라죽이랍니다. 죽으로 쑥을 먼저 따내고.
아, 네.
맛있네요. 어떻습니까?
음, 맛있어요.
역시 이런 데는 그래 뭐 소주 먹어야 소주.
어, 아, 소맥은 따로따로 드시나 봐요.
아니, 좀 더 먹. <laughs>
<laughs>
잡채입니다.
아, 잡채. 저는 잡채를 되게 좋아해요.
되게 좋아합니다.
음, 이 집 맛집이에요.
맛있습니까?
네, 맛집이에요.
과메기, 새우장, 전보장, 전복장. 그런데 나는 솔직히 말해서 이 집은 최고입니다. 일 인분에 만 오천 주고 어디 가서 이런 거 먹겠습니까? 못 먹습니다. 진짜.
반다찌 중에서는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예. 자신 있습니까? 저 남튜브 안 쪽팔리고로 자신 있답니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저 형님 저 한번 찍어주십시오.
음식의 성의를 다합니다, 저희들.
<laughs> 아까 그, 그 친구 있지 않습니까?
와. 네네네.
그 친구 좀 합주해도 괜찮겠습니까?
아이, 그럼요, 가- 그럼요. 불러도 되죠. 어.
A few moments later.
왔나?
어, 왔다.
어, 어, 어,
아, 라 tenemos a Mister Pacha.
미스터 반찬 고맙다.
안녕하세요.
<laughs>
뭐 소주, 소주.
어, 어.
어, 어, 예, 아, 영광입니다.
미스터 반찬 소주는 드셔야죠. 아, 아이 별 말씀이요.
어.
하나 하시죠, 저희 두 명이서.
네.
아, 없습니까?
어, 아, 맥, 아, 맥주, 아,
네, 네. 아.
아,
아, 맥, 아, 맥주는.
와, 니 대단하네.
야, 이제 밑에 밑에 밑에.
아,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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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예.
Salud.
그거
사루.
아, 스페인말 건배.
뭡니까? 아,
아, 사루.
Salud, salud. 아,
아, 친구야, 술이 없다. 아, 또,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아, 술이, 많어, 저.
행이, 행, 행이 통영에는 동생한테 저기 안 합니다.
아 진짜로요?
많어, 술이 없는데 많어.
저희는 저희 알아서 먹습니다. 자자, 자자.
아, 알겠습니다. 아, 네.
형님 해.
아, 회가 나오네.
어이.
이제 회가 나오네요.
해, 소라, 전복, 굴.
그리고 통영 분들이요, 되게 친절하고 되게 뭐라고 할까요? 네, 좋아요. 마음이 예, 편안해요. 고향 있는 느낌이요.
그럼 형까지 살아요.
아, 돌아가야죠, 서울.
예? <laughs>
아니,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남미 사람 같아요. 나 올라가요, 나처럼.
아, <laughs> 없어요.
혹시 남미에서 <laughs> 사신 적 있어요? 없어요? 아, 네.
이모, 소주 한 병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기본이 스무 가지. 자, 소주 한 병 더 무면 한 병 더, 한 개 더 나옵니다. 그리고 이모님한테 인사 잘하면 세 개 더 나옵니다. 이게 통영 인심입니다, 인심. 말이 필요 있습니까? 이게 만 오천 원입니다. 일 인분에 만 오천 원. 그런 거면 끝 아닙니까? 형님, 이거 과메기 아십니까?
아니요, 과메기는 안 먹어봤어요.
이 과메기라고 이게 청어, 예, 청어를 말려 이제 반건조.
청어?
한번 보이소.
네, 한번 먹어볼게요.
물맛이 아닙니까? 제가 한번 싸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한번 써.
이거 저 가운데 놔드릴게요. 요거 잠깐만 드러내고.
예.
¿Cómo sale?
예.
오, cómo viene comida, viene, viene, viene.
저 한국에서만 지기 주름입니다. 이거 이거 굴보다 더 좋은 겁니다. 이거. 이거. <laughs> 괜찮아요.
음, 어, 어, 맛은 어때요?
음.
평가를 해주세요, 맛.
아, 저한테는요.
어.
하게 돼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 아, 근데 좀 맛있게.
아, 하나만 괜찮아요. 아니요. 저한테는요, 이 생선, 말린 생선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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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비린 것 같아요.
빌리지. 아,
아,
남들은, 남들은
형님, 형님.
아,
비려요.
제가 일부러 마늘 안 했습니다.
아, 마늘을 넣었어야 했었어요.
아, 왜 아니야, 누가 뭐. 에이씨, 그럼 네가 잘 못했네, 뭐. 이해야 될까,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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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요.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자, 어, 살, 한, 살 한 이 킬로그램 한 찌는가 있나 모르겠네.
너무 많이 먹고 있어요. 네.
해야죠.
어, 너무 너무 잘, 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언제까지 먹어요?
제가 먹고. 에이, 이거 집에 못 갑니다, 이거.
아, 그러게, 오늘 못 가요.
<laughs> 아, 지금 그만 먹을래요, 이제.
안 돼요.
아이.
아, 먹어도 너무 많이 먹어서요.
어.
사장님, 이거 안주 또 있지요?
감사합니다. <laughs>